국힘이나 우리 민주당이나 적폐들이 하는 짓이 똑같아요. 제대로 전수조사 안 하고 그걸 비판하는 사람을 오히려 갈라치기라고 하고 조사하고 수사하는 거. 국힘 김종혁 의원이 신천지를 사이비라고 했다고 국힘에서 친한계라서 징계하는 게 아니에요. 친한계라서 징계한다기보다는 한동훈에 이어서 친한계 뭐 김종혁이 친한계는 어쨌든 간에 그건 상관없고 신천지를 사이비라고 했다고 김종혁 국회의원을 징계 절차에 착수한다고 국힘에서. 왜 그러냐니까 장동혁 자체가 통일교 쪽 라인이라고. 장동혁 대표가 그런 말이 있더라고. 국힘의 장동혁이 왜 저렇게 강경하게 이재명, 이재명, 이재명 막 이 공격하는데 하니까 장동혁이 자체가 통일교 라인이다. 장동혁이가 지금 1800표 차이로 당대표가 됐거든요. 1800표 차이로. 그게 통일교 19만 표 없이는 불가능한 표입니다. 통일교 신도 19만 표 없이는. 사실은 장동혁이 선출이 부정선거예요. 장동혁이 당대표 선출이. 통일교 표 없이는 안 되는. 예. 신천지 사이비 맞잖아요. 근데 사이비라고 했다고 최고위원회에서 징계 절차 들어간다고. 와우. 우리가 민주당에서 정청래 보고 전수 77만 명 전수조사 하란다고 해도 아예 전수조사 안 한 거나 비슷하죠.